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Realty Moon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국토교통부 보도자료 주택청약에 관한 자주 묻는 질문 FAQ 중 청약 자격 공통 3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FAQ는 2021년 7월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며 관련 법령의 개정, 법령 해석 변경 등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별 사실관계의 변동 등으로 인한 유사 사례인 경우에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으며 본 FAQ를 개별 사안에 대한 별도의 증거자료로 활용하는 것은 국토교통부 견해와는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내 집 마련 주택청약 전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홈화면에서 Realty Moon을 검색해주세요. 질문 43. 무주택자인 아내가 유주택자인 남편과 주민등록표상 분리되어 친정부모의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는 경우 무주택자인 친정부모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이 인정되는지? 답변. 친정부모의 세대원 범위에 세대 분리된 직계 비속의 배우자. 사위는 포함되지 않으므로 사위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인정됩니다. 질문 44. 아래와 같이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경우 세대원의 범위는? 그림을 참조해주세요. 답변. 어머니, C, 청약 C, C, 본인, B, 배우자, A, 배우자의 직계 존속, E, F, G, 직계 비속, D, 직계 비속의 배우자, 자녀 1의 배우자, D, 청약 C, D, 본인, E, 배우자, G, 직계 비속, A, B, C, 배우자의 직계 존속, 자녀 E, F, 청약 C, F, 본인, Q, 배우자, A, B, C, 직계 존속, T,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배우자의 직계 존속, R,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직계 비속, Q가 재혼한 배우자, R이 Q의 전혼 자녀인 경우는 R은 F의 세대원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녀의 배우자, Q 청약 C, Q, 본인, F, 배우자, P, 직계 존속, R, 직계 비속, A, B, C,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배우자의 직계 존속 이 세대원 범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질문 45. 부부가 모두 무주택자이나 아내가 남편과 주민등록표상 분리되어 유주택자인 친정 부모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는 경우 남편이 청약을 신청하는 경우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격이 인정되는지? 답변. 세대가 분리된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장인 장모는 동일한 세대원으로 인정되므로 장인 장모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유주택 세대를 구성하게 됩니다.
다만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장인 장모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만 60세 이상이라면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3조 제6호에 따라 무주택으로 인정이 가능하나 민영주택 가점제 산정 시 주택을 소유한 직계 존속과 그 배우자는 부양가족에서 제외하여야 합니다. 또한 주택을 소유한 직계 존속이 만 60세 이상이라 하더라도 공공임대주택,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노부모 특별공급 청약 신청 시에는 무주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4. 주택 소유 여부. 가. 주택 소유 판단 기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23조 제4항. 질문 46. 주택을 취득하여 같은 날 처분한 경우 무주택기간 산정 방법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23조 제4항에 따르면 주택 소유 또는 무주택기간은 다음 각 호에서 정한 날을 기준으로 하되 제1호와 제2호의 처리일자가 다를 경우에는 먼저 처리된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1. 건물 등기사항 증명서는 등기 접수일. 2. 건축물 대장 등본은 처리일. 따라서 등기 접수일 또는 건축물 대장상 처리일을 기준으로 주택을 취득하여 같은 날 처분한 경우, 즉 취득으로 주택 소유자가 되는 날짜와 처분으로 주택을 소유하게 되지 않는 날짜가 동일한 경우 무주택 기간은 계속하여 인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생애 최초 특별공급 자격 괄호 열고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을 것 괄호 닫고 은 불인정됩니다. 질문 47. 주택을 매매할 경우 매도인의 무주택기간과 매수인의 유주택기간이 시작되는 시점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23조 제4항에 따른 처리, 괄호 열고 등기 접수일, 건축물 대장 처리일 등 괄호 닫고 가 만약 1월 1일에 이뤄진 경우 매도인은 1월 1일부터 무주택기간을 기산하며 매수인은 1월 1일부터 유주택으로 간주됩니다. 질문 48. 주택청약 시 주택수로 인정되는 분양권, 입주권을 매매할 경우 매도인의 무주택기간과 매수인의 유주택기간이 시작되는 시점은? 답변. 분양권, 입주권 매매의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3조에 따라 신고된 신고서상 매매대금 완납일부터 매도인은 무주택자로, 매수인은 유주택자로 간주됩니다. 질문 49. 1주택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매도하여 잔금을 완납받았으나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다음날 매도 등기를 접수한 경우 무주택으로 인정이 가능한지? 답변. 1주택자가 주택을 매도하여 무주택자가 된 경우 무주택 인정 기준일은 등기사항 증명서 상 등기 접수일 또는 건축물 대장상 처리일, 괄호 열고 처리일자가 다를 경우에는 먼저 처리된 날 기준 괄호 닫고 로 잔금을 완납받았다 하더라도 등기사항증명서 또는 건축물 대장상 접수 및 처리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질문 50. 청약에 당첨되어 주택의 분양권을 소유하게 된 경우 지역주택조합 및 정비사업조합의 조합원으로서 입주권을 소유하게 된 경우 주택취득 인정 시점은? 답변. 주택 청약에 당첨되어 분양권을 취득하게 된 경우, 지역주택조합 및 정비사업조합의 조합원 자격으로 입주권을 취득한 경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3조에 따라 신고된 공급계약 체결일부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분양권 입주권을 매매한 경우에는 신고서상 매매대금 완납일을 기준으로 매도자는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매수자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주택 소유 여부 판정 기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3조. 질문 51. 1주택을 부부가 각각 공동명의로 보유하고 있는 경우 1주택 세대로 보아야 하는지 2주택 세대로 보아야 하는지? 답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3조에 의하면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하나 부부가 동일한 주택의 공유지분을 각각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2주택이 아닌 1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질문 52. 주택 소유 여부 판단 기준이 되는 자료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53조에 따른 주택 소유 여부는 건물 등기 사항 증명서, 건축물 관리 대장, 실거래 신고 내역, 재산세, 양도세 등 기타 과세 자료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유하고 있는 건축물의 건물 등기 사항 증명서 또는 건축물 대장 등의 공부상 용도가 주택으로 등재되어 있는 경우, 지자체의 재산세 과세대장에 주택의 재산세 납부 대상자로 등재되어 있는 경우, 주택 및 분양권에 대한 실거래 신고 내역이 있거나 양도세 납부 내역이 있는 경우 주택 소유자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질문 53. 주택 소유 확인 결과 실제 소유하지 않은 주택이 조회되는 경우 정정 방법은? 답변. 국토부 주택소유 확인 시스템 HOMS 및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열람되는 주택소유 확인 결과는 국세청, 지방자치단체 등 관련 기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자료를 제공받아 그 검색 결과를 전송하는 것으로 해당 정보를 직접 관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검색 결과에 오류가 있는 경우 원본 자료를 관리하는 기관에 직접 확인을 요청하여 이를 정정해야 합니다. 건축물 대장의 경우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건축 관련 부서에 실거래가 관련 자료는 토지정보 관련 부서, 재산세 자료는 세무 관련 부서에 문의 필요합니다.
질문 54. 분양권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하는지? 답변. 2018년 12월 11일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에 따라 주택 청약 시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부칙에 따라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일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1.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경우, 2. 주택법 제5조 제2항에 따른 주택조합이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한 경우, 3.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74조에 따른 관리처분계획 또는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특례법 제29조에 따라 가로주택정비사업 또는 소규모 재건축사업의 사업시행계획 승인을 신청한 경우에는 해당 분양권 등을 소유하였더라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일 2018년 12월 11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한 주택이라 하더라도 미분양된 주택의 분양권을 선착순으로 공급받아 소유하고 있는 경우 해당 분양권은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위의 부칙 및 규정에 따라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지 않는 분양권 등을 소유한 경우라 하더라도 잔금을 납부한 날 괄호 열고 정비사업을 통해 주택을 공급받은 경우에는 건축물 대상상의 사용승인일부터 괄호 닫고 부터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질문 55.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는 정비사업 입주권을 소유한 경우 무주택 인정 시점은? 답변. 2018년 12월 11일 이전에 관리처 분계획 인가를 신청하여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는 정비사업의 입주권이라 하더라도 정비사업의 대상이 되는 기존 주택이 멸실, 괄호 열고 등기사항 증명서상 멸실등기 접수일 또는 건축물 대장상 멸실신고 처리일 괄호 닫고 되거나 조합으로 신탁 괄호 열고 등기 접수일 또는 건축물 대장상 먼저 처리된 날 괄호 닫고 되기 전까지는 유주택자로 보아야 하며 멸실 신탁된 이후부터 무주택자로 볼 수 있습니다. 질문 56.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는 분양권 등을 매매로 취득한 경우에도 취득 시기와 상관없이 무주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답변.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는 분양권 등이라 하더라도 1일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일 2018년 12월 11일 이후 매수한 경우 실거래신고서상 매매대금 완납일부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개정일 이전에 분양권 등을 매수하였다 하더라도 개정일 이후에 실거래 신고를 하였다면 매매대금 완납일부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질문 57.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가정어린이집, 노인복지주택으로 활용하고 있는 경우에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는지? 답변. 가정어린이집 및 노인복지시설로 활용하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등기사항증명서 및 건축물 대장에 주택으로 등재되어 있으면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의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보면 2. 공동주택 공동주택의 형태를 갖춘 가정어린이집 공동생활가정지역 아동센터 노인복지시설 괄호 열고 노인복지주택은 제외한다. 괄호 닫고 및 주택법 시행령 제10조 제1항 제1호에 따른 원룸형 주택을 포함한다. 질문 58. 분양전환 임대주택의 주택소유 인정 시점은? 답변. 분양전환 임대주택의 주택소유 인정 시점은 분양전환된 주택의 등기부 등본상 등기접수일 1호, 건축물 대장상 처리일 2호 또는 재산세, 과세대장 등재일 3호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며 날짜가 다른 경우 가장 빠른 날을 기준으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다만 분양 전환된 임대주택의 분양대금을 분할 납부하는 경우에는 실거래신고서상 공급계약 체결일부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질문 59. 오피스텔, 기숙사 등의 준주택을 소유한 경우 주택 청약 시 주택 소유자로 판단하는지? 답변. 주택법 제2조에 의하면 주택이란 세대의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축물의 전부 또는 일부 및 그 부속 토지를 말하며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법상 주택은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을 의미하며 준주택은 주택으로 보지 않고 있으며 주택 청약 시에도 동일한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택법상 준주택의 종류와 범위는 다음 각 호와 같습니다. 1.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2호라목에 따른 기숙사. 2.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4호 고목 및 제15호 다목에 따른 다중생활시설. 3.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11호 나목에 따른 노인복지시설 중 노인복지법 제32조 제1항 제3호의 노인복지주택. 4. 건축법 시행령 별표 1 제14호 나목이에 따른 오피스텔. 따라서 건축물관리대장상의 용도가 위에 해당하는 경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른 주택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질문 60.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주택이 수용된 경우 무주택 인정 시점은? 답변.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제45조에 의하면 사업 시행자는 수용의 개시일에 토지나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며 그 토지나 물건에 대한 권리는 이와 동시에 소멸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법 제40조 제1항에 따르면 사업시행자는 제38조 또는 제39조에 따른 사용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용 또는 사용의 개시일, 괄호 열고 토지수용위원회가 재결로서 결정한 수용 또는 사용을 시작하는 날, 괄호 닫고 까지 관할 토지수용위원회가 재결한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 시행자가 수용 대상 주택에 대한 보상금을 지급하여 수용 개시일부터 주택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며 종전 주택 소유자는 등기가 되지 않더라도 수용 개시일부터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질문 61. 건축물 대장 등기사항증명서에 존재하지 않는 무허가 주택의 주택소유 판단 기준 및 무주택 인정 규정은? 답변. 주택청약을 위한 주택 소유 여부 판단 시 주택의 건축물 대장 등기사항증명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라 하더라도 해당 지자체의 재산세 과세대장에 주택의 소유자로 등재되어 있는 경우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 경우 공급규칙 제53조 제1호 상속, 제53조 제6호 60세 이상의 직계존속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7호 주택이 낡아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폐가 및 제8호 기존 건축법에 따른 적법한 무허가 건물의 무주택 인정 요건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질문 62. 법원의 경매로 소유권이 이전되는 경우 주택 소유 여부 판단 기준 시점은? 답변. 민사집행법 제135조 소유권의 취득 시기에 따르면 매수인은 매각대금을 다 낸 때에 매각의 목적인 권리를 취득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매가 개시된 주택의 경우 소유자는 부동산의 낙찰자가 결정되고 낙찰자가 매각대금을 완납한 날 소유권을 상실하고 낙찰자는 해당 부동산의 매각대금을 완납한 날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므로 이를 기준으로 주택 소유 여부를 판단하여야 할 것입니다. 질문 63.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등기 이전을 하였으나 매도인이 공급질서 교란자로 판명되어 법원의 명령에 따라 이전 등기가 취소된 경우 무주택기간은? 답변. 법원의 명령으로 등기가 취소된 경우 해당 주택의 소유기간은 주택 소유기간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나. 예외적 무주택 인정기준 제53조 각호. 질문 64. 단독으로 주택의 공유지분을 상속받은 경우 제53조 제1호 적용이 가능한지? 답변. 주택의 공유지분을 단독으로 상속받은 경우에도 제53조 제1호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주택의 공유지분 10%를 소유하고 있는 부친의 사망으로 자녀가 그 공유지분 10%를 단독으로 상속받은 경우 해당 공유지분 처분 시 처음부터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인정 가능합니다. 질문 65. 상속이 아닌 증여로 주택의 공유지분을 취득한 경우 제53조 제1호 적용이 가능한지? 답변. 증여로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게 된 경우에는 제53조 제1호를 적용할 수 없습니다. 질문 66. 부적격자로 통보받은 이후 지분을 처분하여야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답변. 상속받은 주택의 공유지분을 청약신청 또는 부적격자 통보 이전에 처분한 경우에도 무주택기간 산정 시 해당 주택을 처음부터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질문 67. 공유지분을 가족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도 처분으로 인정이 되는지? 답변. 주택 소유 여부는 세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의 공유지분을 동일 세대원에게 처분하는 것은 세대를 기준으로 주택을 계속 소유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대원 괄호 열고 공고일 현재 상속받은 주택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괄호 닫고 또는 처분 당시 세대원 괄호 열고 공고일 이전에 상속받은 주택의 공유지분 처분을 완료한 경우 괄호 닫고 이 아닌 자에게 처분 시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같은 세대원이 아닌 공동상속인에게 지분을 증여하는 것도 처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질문 68. 3개월 이내 처분을 서약하고 공급계약을 체결하였으나 처분을 완료하지 못한 경우에는? 답변. 3개월 이내에 상속받은 주택의 공유지분을 처분할 것을 서약하고 공급계약을 체결하였으나 기한 내에 이를 처분하지 못한 경우 기 체결한 공급계약은 해지 처리가 되고 부적격 당첨으로 인해 일정 기간 청약 신청이 제한됩니다. 질문 69. 분양권 상태에서 공유지분을 상속받은 경우는? 답변. 분양권 상태에서 공유지분을 상속받았으나 최초 등기 시 등기 원인이 상속이 아닌 소유권 보존 등기로 표시되는 경우 관련 서류 괄호 열고 상속을 원인으로 분양권의 공유지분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증빙자료 괄호 닫고 를 통해 이를 증명할 수 있는 경우 제53조 제1호를 적용하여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택청약에 관한 자주 묻는 질문 FAQ 중 청약 자격 공통 3에 대한 질의 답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